아, 뭐 하는 거야 지금? 이거 어디서 개짝퉁을 샀어 진짜.
이거 특특이 A급이라고 이거.
아니, 우리가 사십만 원 걷었는데 나머지 돈 어디 갔어?
도시가스비가 밀려가지고 그거 메꿨어요 내가.
아, 니네 도시가스비를 왜 우리가 내?
아, 저, 아니, 그게 아니고 저 아, 내가 미안해.
진짜 이, 이렇게 할 거야?
그 원래 그러려고 했던 게 아니.
저기 이따 일할 거면 회사 때려쳐. 나 진짜 같이 일 못하니까 때려치던지 해. 나 진짜 힘 빠진다.
진, 진호 씨. 아니, 나 내가 일부러 그랬나? 나도 잘하려고 그랬는데. 그리고 나도 오늘 생일인데.
왜 태어났니? 왜 태어났니? 아, 불어.
진짜 왜 그래?
어우, 똥내.
아유, 진짜. 아유.
선물이야 이거. 일 잘하라고 주는 거야 진짜로. 딴 뜻 없다.
이게 뭔데요?
아, 저번에 뭐 현아 뮤직비디오 보고 빨간 립스틱 갖고 싶다며.
잠깐만. 진호 씨, 혹시 내가 이 립스틱 바르고 현아의 빨개요라도 출 줄 알았나 봐요.
개똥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. 엉덩이 발로 차버릴까 보다 진짜.
어머머머머머머, 뭐 엉덩이를 차? 엉덩이를 차면 새빨개. 어머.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, 빨가면 나래, 나래는 아, 어머머, 나래는 아, 어머머, 나래, 어머, 이거 변태 아니야 진짜.
어머? 어머?
어머머, 이거, 이거, 어머, 세상에 뭐 이런 게 다 있어.
이게 진짜 이게 진짜 내가 너 생일 다시 챙겨주나 봐. 아!
이거, 이거, 이거 또라이 아니야 진짜.